안녕하세요. 광팍님이 영상 제작 go go를 외치셔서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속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노코박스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코로나 백신 후보에 등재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나노젠과 나노코박스 엠오유를 체결하고 나서부터는 한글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빠르게 업데이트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베트남 뉴스를 봐야 했는데 한글은 너무 편하죠. 소식은 나노젠 홈페이지를 통해 퍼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나노젠 홈페이지를 찾아 들어왔습니다. 홈페이지 유알엘은 나노젠이 아니라 나노파마 닷컴입니다. 여기 나노젠이라는 다른 기업과 헷갈릴 수 있는데 파마가 붙어있는 웹페이지가 베트남 나노젠의 웹페이지입니다. 보통 기업의 뉴스를 보려면 미디어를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뉴스를 찾기 힘든데 스크롤을 내려보면 여기 Made in으로 시작하는 뉴스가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나노코박스가 레코드 되었다고 곧장 제목에 적혀 있습니다. 레코드는 기록되었다는 뜻이죠. 바로 WHO 데이터에 기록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시간 끌 거 없이 아래 내려가서 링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곧장 WHO 홈페이지로 넘어가집니다. 제목에 tracker라고 적혀 있는 것과 다운로드 버튼이 있는 걸 보니 이 프로그램은 백신에 대한 정보를 추적하며 기록하는 프로그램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번 다운로드를 클릭하겠습니다. 하하, 프로그램이 아니었네요. 엑셀 파일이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미지 사진에 속았죠? 여기 보면 엑셀 파일에 여러가지 데이터들이 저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자는 팔월 이십칠일자로 업데이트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번 확대를 해서 찬찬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첫 페이지는 summary입니다. 그리고 clinical과 preclinical로 구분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요, 현재 백신 개발 현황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임상개발 단계에 있는 백신은 백십이 개가 있고 전임상 개발 단계에 있는 백신은 백팔십사 개가 있습니다. 전임상 단계가 임상보다 훨씬 많네요. 문득 머릿속에 떠오른 이뮤노믹도 전임상 단계가 아닐까 싶은데요. 수많은 백신 후보 파이프라인들이 있는데 절반 이상이 전임상 단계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임상이 많겠죠. 모두가 백신으로 선택받을 수는 없을 테니까요. 전임상에서 선택받은 파이프라인이 임상시험으로 올라오고 임상시험에서 선택받아야 긴급사용 승인까지 넘볼 수 있는 거니까 말이죠. 백신으로 탄생하는 신약도 운명의 선택을 받아야 합니다. 총 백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후보 물질들은 약 삼백 개가 됩니다. 정말 많죠. 삼백 개 중에 가능성이 그나마 높다고 볼 수 있는 게 백십이 개의 임상개발 단계에 있는 백신들이죠. 우리가 살펴볼 나노코박스는 당연히 저 백십이 개 중 하나인 임상개발 단계에 있는 백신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살펴보니 더블유에이치오가 이렇게 나눠놓은 이유를 알 수 있겠죠. 우리는 clinical에 들어가서 나노코박스를 이제 찾아볼 겁니다. Clinical을 클릭하면 백신 후보 데이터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확대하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보면 candidate vaccine이라고 말합니다. 백신 후보라는 건데 왜 백신 후보냐면 임상 단계에 있기 때문이죠. 임상이 잘 끝나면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은 백신이라 백신 후보입니다. 자, 먼저 clinical에 있는 백신 후보들의 개수가 아까 summary에서 본 것처럼 백십이 개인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일, 이, 삼으로 넘어가죠. 마지막을 살펴보면 백십이 번이 끝입니다. 백십이 개가 맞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나노코박스를 어떻게 찾을 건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얼추 보니까 백신을 이름으로 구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대신 developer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나노젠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컨트롤 F를 누르면 찾기가 나옵니다. 나노젠을 입력합니다. 곧장 뭔가가 찾아졌습니다. 짜잔, 여기 있죠. 나노젠 파마수티컬입니다. 그리고 phase three니까 나노코박스가 현재 진행 중인 임상 단계도 일치합니다. 정말 나노코박스인지를 확정짓기 위해 엔씨티 넘버도 클릭해서 Clinical Trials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 들어왔는데요. 제목에 나노코박스 맞죠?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입니다. 스폰서도 나노젠이 맞고요. 자, 그러니까 제대로 우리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를 찾았습니다. 아이디 번호 몇 번에 있었을까요? 오십구 번이었네요. 자, 그리고 타입도 읽어보면 recombinant니까 재조합 단백질이 맞죠? 그리고 다시 보니까 여기 백신 이름도 친절하게 적어놨었네요. 나노코박스로 말이죠. 자, 그리고 number of dose도 있습니다. 두 번 투여하는 것도 나노코박스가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우리는 더블유에이치오가 나노코박스를 백신 후보로 등재한 것까지 팩트로 확인했습니다. 나노젠 홈페이지를 통해 더블유에이치오로 넘어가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데이터 시스템은 이 주마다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업데이트 되는 시스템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오늘 날짜는 이십구 일인데 여기 날짜는 이십칠 일로 적혀 있죠. 그러니까 매일 업데이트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뉴스 기사 말대로 이 주 뒤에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summary를 확대해 보니 백신 플랫폼에 대한 자료도 있습니다. 흥미로운데요. 피에스가 가장 상단에 나옵니다. Protein subunit인데 백십이 개 중 삼십팔 개로 가장 비율이 큽니다. 전체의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죠.
아무래도 정통적인 개발 방법이라 그런 듯 싶죠. 아까 나노코박스도 여기 보이듯이 protein subunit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리고 줄여서 피에스라고는 여기 적혀 있고요. 가장 많이 개발되는 방식입니다. 혼자 막대 그래프가 쭉 나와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바이러스 벡터도 있고 디엔에이도 있고 알엔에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 데이터도 보면 흥미롭습니다. Number of dose랑 스케줄인데요. 일 회 접종이 열여섯 개나 있습니다. 현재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백신 중엔 얀센이 유일하게 한 번 접종합니다. 그런데 후보 물질들은 열여섯 개가 있네요. 그리고 가장 보편적인 건 역시 두 번 접종입니다. 무려 칠십이 개나 있습니다. 백십이 개 중 칠십이 개니까 대부분이 이 회 접종 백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케줄을 보면 먼저 일 회 접종은 중간에 기다리는 기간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게 없습니다. 이 회 접종부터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 달라집니다. 십사 일은 여섯 개, 이십일 일은 스물여덟 개, 이십팔 일은 서른여덟 개로 가장 많습니다. 이십팔 일은 사 주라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개발되고 있는 백신 후보들은 백신 접종 후 사 주 뒤에 뵙겠습니다가 가장 많은 것이죠. 그리고 흥미로운 데이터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백신 접종은 우리 인식에는 주사를 맞는 겁니다. 그래서 상식에 부합하게 injectable이 구십오로 그냥 거의 전부라고 봐도 됩니다. 자, 그런데 신기하게 세 개는 오랄입니다. 경구용 백신이죠. 굉장히 흥미롭네요. 어떤 백신들일지요. 우리가 굉장히 흥미로운 자료를 찾게 된 것 같은데요. 재미있죠? 좀 더 살펴볼 것이 있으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가 WHO 백신 후보로 등재되었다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백신 후보는 삼백 개가 있고 그중 임상시험에 들어간 백신은 백십이 개입니다. 그리고 그 백십이 개 중 하나가 바로 나노코박스였습니다. 임상 삼 상 단계고 재조합 단백질 백신입니다. 그리고 재조합 단백질 백신은 가장 많이 개발되고 있는 백신 플랫폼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